근데 먼저 최근 채무가 기각사유다, 회생이 어렵다, 이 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이건 틀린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시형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을 하시려는 분들 중에 여전히 최근에 대출을 하거나 최근 채무가 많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한번 올렸습니다만은 이번에 아예 판례까지 찾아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들을 많이 듣고 오십니다. 아직도 개인회생을 하기 위해서는 최근에 대출을 하거나 어, 채무가 새로 발생했다고 하면 기각사유다. 어, 최근 채무는 원리금 최소한 세 번은 갚고 시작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먼저 최근 채무의 개념을 짚어드리자면, 좁게는 신청하기 전 삼 개월 이내에 발생한 채무, 그리고 길게는 일 년까지도 법원에서 자세히 봅니다. 이런 것들을 최근 채무라고 통칭합니다. 근데 먼저 최근 채무가 기각사유다, 회생이 어렵다, 이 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이건 틀린 말입니다. 회생에서 채무의 발생 원인은 따지지만 발생 시기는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채무가 최근에 발생했다는 사유만으로 회생이 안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말들이 왜 나왔냐, 이런 생각을 해보면 이게 제일 먼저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예 회생 제도를 악용하는 경우인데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최근에 대출을 막 끌어다 쓰는 겁니다. 그리고 회생을 하면 이 채무들은 다 최근 채무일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경우는 당연히 회생 안 시켜줍니다. 어, 그런데 잘 있는 경우는 아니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사례는 아니실 겁니다. 다음은 주로 많이 있는 사례인데, 최근 채무가 도박이나 주식 채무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런 사행성 채무는 청산가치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고, 그 말은 이제 그만큼 갚아야 될 가능성이 크다는 말입니다. 법원에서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보정도 많이 해야 되고 대리인도 힘듭니다. 그래서 회생이 안 된다, 어렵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다음으로 최근 채무라서 이자를 세 번 갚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 말도 결론적으로는 틀린 말인데, 이 말이 나온 이유는 그 채권자가 이의신청을 하기 때문입니다. 한때 채권사에서 그 최근 대출인 경우에 기계적으로 이의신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최근 대출이면 이의신청 들어올 확률이 높긴 한데요. 이의신청이 들어오면 대리인은 일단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번거롭고, 또 경험이 적은 곳들은 제대로 대응을 못하기도 합니다. 이런 점 때문에 이자는 아예 세 번은 갚게 하고 하는 관행 아닌 관행이 생긴 겁니다.
관련해서 대법원 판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사례는 부산에서 있었던 사례인데 개인회생 신청하기 전에 그 일 년 동안 생긴 채무가 전체 채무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어, 이 사건을 처음에 담당했던 부산지방법원에서는 이게 채무자가 채무를 현저히 증가시킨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신청한 거다. 그래서 회생제도를 악용한다는 이유로 기각을 했습니다. 채무자가 재항고를 했죠. 그래서 대법원에서 이 사건을 봤더니 이 채무자가 부담하는 채무가 일 년 이내에 생긴 게 대부분인 건 맞다. 그런데 더 자세히 봤더니 이 채무들이 거의 기존 채무를 상환하는, 소위 말하면 돌려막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대법원은 이런 판단을 내립니다. 대출금 중에 상당 부분이 기존 채무 상환에 사용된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이 사건이 개인회생 절차를 악용한 것에 해당하지 않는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원심을 아예 파기를 한 거예요. 이 점은 뭐예요? 돌려막기를 하는 채무자의 입장을 정확히 대법원은 파악을 한 겁니다. 개인회생 들어가는 분들 대부분 한 번, 두 번 대출하고 만기가 되니까 못 갚겠다, 회생하자 하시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다른 채권사로 돌려막기 하고 이 금융권, 삼 금융권 이렇게 안 좋은 조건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버티다 버티다가 하는 게 회생입니다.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께 당신 최근 채무니까 석 달을 더 버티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채무자 회생법의 취지는 채무자가 빨리 건전한 사회 구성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상담하면 문제점이 또 발생합니다. 바로 없던 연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개인회생의 장점 중에 하나는 연체 전에 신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연체 전에 신청할 수 있다고 하면 무조건 빨리 해야 됩니다. 그래야 추심으로 고생도 안 하고 연체 후에 신용 점수도 빨리 회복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을 굳이 석 달을 기다리려고 하는 거는 참 이제 힘든 겁니다. 안 그래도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께 예우도 더 안 좋게 되고요. 대표적으로 안타까운 게 이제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입니다. 이분들은 자기 잘못도 아닌데 갑자기 많게는 일억이 넘는 채무가 그냥 생긴 겁니다. 그런데 어찌어찌 회생이라는 방법을 알아서 찾아갔는데 사무실에서는 최근에 발생한 채무니까 어, 석 달을 기다려서 접수하라고 안내를 하는 겁니다. 이분들은 안 그래도 범죄 피해를 당해서 멘탈이 힘든데 생전 안 당해본 빚독촉까지 겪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멘탈이든 경제적이든 여러모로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고 맙니다.
이상으로 회생에서 최근 채무와 관련된 이슈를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최근 대출이라고 회생이 안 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최근 대출이라고 해서 기계적으로 이자를 세 번 이상 갚고 신청해야 되는 것도 아니다 는 겁니다. 더 이상 정확하지 않은 정보로 고통받는 분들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였고요. 회생이나 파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링크를 영상 아래쪽에 남겨놓을 테니까 한 번쯤 들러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